안녕하세요. 아이비비, 안녕하세요. 오늘, 어, 오늘은 당생일이십니다. 어, 오늘, 어, 생일날이 주셨어요. 나는, 어쨌든, 오, 오늘, 오늘 생일날이에요. 어, 오늘, 저, 순서전상, 앞으로도 응원을 해줬어요. 와, 와. 아, 네. 네. 이천 년은, 이천십이 년 하고, 작년에, 어, 오늘, 지난해 생일은 생일날이었습니다. 네, 나는 지나서, 어, 천구백구십오 년 다 생일, 생일이에요. 네, 오늘, 지난해, 지난해 아픔은, 어, 언제나 또, 어, 사진, 사진 해줬어요. 어, 어디, 아, 여섯입니다.
너는 잤다마 갈게요. 자, 네, 오늘도 너, 너 아직 때 나는 사진 찍어 사진 사진 나는 사진 천구백구십육 년도 음, 지나서 생일 때 나는 나는 여덟 살이에요. 네, 오늘도 나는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. 와, 와, 네, 오늘도 네, 나는 데려, 데려단 날, 아직 때, 천구백구십오 년이라고 나는 엄청 든든했대요. 어, 진짜 내 눈 너무 대단해졌어요. <laughs> 네, 오늘, 오늘도, 어, 엄청난 진짜도 진단으로 진단을 깜짝 놀랐고, 이날은 내 윤수현 생일, 너는 열두 살이에요. 네, 너는 생일 때, 어, 내년에서 이천십팔 년, 이천십칠 년 유튜브 소개를 해줬어요. 네, 오늘도, 어, 엄청난 깜짝 놀랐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네, 오늘도, 어, 올해, 네네네네, 또 고맙습니다. 아, 네, 오늘도 다시 만나서 아, 들어가시면, 네, 또, 됐다. 네, 오늘도 다시 영원히 열두 살 들어오는 팬부터 마음을 속에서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, 영원한 행복한 추가 뒤라도 아버지 말고 영원히 엄마도 예를 때 완전 뽀뽀를 해줬어요. 어, 오늘도 나랑 나랑 해주면 네, 나도 때문에 고맙습니다. 네, 오늘도 오늘도 너무 슬퍼졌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원히 화이팅해요. 또 바이. <laughs> 네, 오늘도 댓글 달았습니다. 댓글 달았습니다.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예쁘다 되세요. 안녕. 사랑합니다.